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18장 21절 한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또 우리의 믿음 생활 가운데에 중간지대라는 것이 있을까요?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섬기기 원하는 마음과 또 세상의 유익을 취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이렇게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허용되지 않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의 중간지대입니다. 우리는 이 믿음의 중간지대에 속하기를 원하지요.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는 마음 한편, 또 세상의 것들도 놓고 싶지 않은 마음 한편이 이렇게 완충되는 이 중간지대에 있기를 우리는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이런 공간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믿음에 있어서 이런 회색지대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역사는 하나님만 섬기는 유일신의 믿음과 또 바알과 아세라로 대변되는 혼합적인 신앙과의 대결의 역사로 보아도 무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끊임없이 현실의 이익과 손잡고 신앙의 순수성이 아닌 혼합적인 신앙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 혼합적인 신앙이 무엇이 문제이냐, 이것이 왜 죄가 되느냐 묻는 자가 있다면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도 세상도 다 내가 취하여야 하겠다라고 하는 이 혼합적인 신앙의 아주 밑바닥에는 하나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하나님만으로는 무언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짙게 깔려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자신의 탐욕을 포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기는 믿지만 불의한 방법으로라도 부를 축적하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바알 신앙과의 혼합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육체적인 쾌락은 은밀히 만족시키고자 합니다. 이것이 아세라 신앙과의 타협입니다. 바알 그리고 아세라를 믿는 신앙과 하나님 한 분만을 믿는 신앙이 부딪히면 사람들은 성경을 은근슬쩍 뒤로 밀쳐내고 성공을 숭배합니다. 성경보다 성공을 우위에 두는 것이지요. 성공은 애용하지만 성경은 이용하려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 중심의 믿음은 혼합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싫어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혼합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겉으로는 부요해 보이지만 영적인 타락의 절정을 보였던 시기가 바로 아합 왕과 이세벨 왕비의 시대였습니다. 그들은 노골적으로 바알과 아세라를 추종하도록 하는 회유 정책을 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서 참된 신앙이 어떠한 것인지 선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21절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여러분, 하나님은 혼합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든지 하나님이면 하나님이든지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여전히 침묵합니다. 이 침묵은 암묵적인 거절인 것이죠. 하나님을 믿고 싶지만 현실의 부스러기들을 포기하지 못하겠다는 속셈이 그 안에 짙게 깔려 있는 것입니다. 그때 엘리야가 승부를 겁니다. 승부수를 던지는 것입니다. 그 승부수는 바로 예배입니다. 왜일까요? 왜 그 승부수가 예배일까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우리 신앙의 그 어떤 행위들보다 더 선명하게 나는 하나님만을 섬길 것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우리가 읽었어야 할 본문 말씀은 40절까지의 말씀인데 그중 36절에서 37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아멘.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을 드러내는 행위, 곧 예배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토록 혼합적인 신앙, 세상과 하나님을 둘 다 취하겠다고 하는 신앙의 자세에서 벗어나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고백하는 한 명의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와 같은 예배의 사람을 하나님은 오늘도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한 명의 예배자에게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그 예배자를 사용하시어서 자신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 보이십니다. 오늘 38절 말씀입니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은지라. 그 한 사람, 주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에게 주께서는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하는 그 한 사람의 예배자를 통해, 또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임재하셨고 그 임재의 현장을 본 백성들은 이제 이렇게 고백합니다. 39절 말씀입니다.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오늘 우리의 시대에도 엘리야가 드린 예배가 필요합니다. 엘리야처럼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는 예배자가 필요합니다. 하나님만으로는 충분치 않다고 외치는 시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자신의 성공에 이용하려 드는 세대 가운데에서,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려고 드는 백성들 앞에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예배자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그러한 예배의 자리로, 그러한 예배자로 오늘 이 자리에 초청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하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친히 말씀하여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입니다. 밑에 자막이 뜰 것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세상에도 한 발, 믿음에도 한 발을 두고 신앙생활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의 자리에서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겠노라고 다시 새롭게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또한 우리 의왕중앙교회와 우리 교회의 예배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도 한 발, 믿음에도 한 발을 두고 이쪽도 저쪽도 다 취하고 말겠다는 믿음의 회색지대를 추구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면 충분하다고 고백하는 예배의 자리가 오늘 우리 의왕중앙교회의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만을 섬기고 주님만을 예배하는 믿음의 거룩한 백성들이 우리 의왕중앙교회를 통하여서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후에 이루어질 모든 기도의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드려지는 기도 제목 가운데에 주님 응답하시되 속한 응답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연이어서 나오는 기도 음악이 있습니다. 기도 제목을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을 읽으시고 우리 함께 제목을 놓고 기도하실 수 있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죠.